어? 가줘야 되나? 될 것 같기도 하고 안 될 것 같기도 하고. 그렇지. 이러면 잡았죠? 오, 킬량보.
용이 입을 쩍 구멍 깊은 곳에서
어허, 이분 보소? 이러면 캐리를 해줘야겠는데?
영웅의 눈에 번쩍.
아칼리가 집을 안 가네? 오케이, 잡아주고요. 아니, 아칼리야 아주 누누를, 응?
아군이 당했습니다.
만만해 보이지?
엄마가 저기 어딘가에 계시. 누가 공기를 가르며 움직이면
아, bottom은 좀 애매하고 top이나 한번 가봐야겠다.
거미줄로
덱스가 근데 좀 잘 커가지고 잡을 수 있으려나 모르겠네.
여덟 개 바구에는 달빛과 털이 잔뜩 나오고 위험한 보물로도
어, 끊었다. 아니, 잠시만, 레드카드 뭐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오케이. 아유, 씨에스 미안. 미안하다, 드페야. 그럴 의도는 아니었는데 다 먹어버렸네.
물어뜯긴 상처, 영웅의
아, 근데 빨리 끈사 좀 많이 쌓고 싶기는 한데.
영웅이 된다는 건 진짜 멋진 일이야.
어? 아칼리아 들어온다고? 너 궁극기 없잖아. 잘 가시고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칼리가 플래시가 있어가지고 좀 빨리 끊을게요.
우리
저만 써야 돼, 근데 그러면. bottom은 굳이 안 가도 될 것 같고. 어? 가는 중. 여기 스칸 한번 잡자. 갑니다. 나이스. 좋아요. 이번 판은 메자이 가도 괜찮을 것 같은데? 너무 잘 커가지고. 어? top 가줄게 이거. 잠시만. 골카 한번 박을 수 있나? 오, 플래시를 쓰면서까지? 잡을 수 있을 것 같기는 한데 이러면 안 되겠다. 얘들아, 아, 야, 야, 잠시만. 뒤에 아칼리 오는데?
했으면 치료해줄지도 몰라.
아칼리 잡아도 괜찮을 것 같긴 하거든?
걱정 마.
오케이, 좋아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어 잠시만. 갈, 가, 갈게. 제리 볼게요.
전장의 지배자.
그리고 이거 누구 텔포지? 이거 싸우면은 이길 것 같은데? 제리가 없어가지고. 어 잠시만. 어?
아군이
궁각이 안 나와 나.
제압되었습니다.
와, 좀 아쉬운데? 이게 트페가 궁극기가 없어가지고 많이 아쉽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잡을만 할 것 같은데 아칼리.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좋아요. 그리고 카정 들어왔나? 어, 왔다.
다음번에
<laughs>
전장의 화신.
아이고 레오나야 왜 여기 있어?
아, 어른들은 맨날 세계를 파괴하려고만 해.
잠시만요. 잭스야, 너 나 이길 수 있어? 잘 가시고요.
전설의 추.
안 되지.
전투 노래가 부르고 싶었어.
우리 팀이 안 질 것 같은데 저기 싸움. 아 잠시만, 이거 벨트 혹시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킬.
실수로 위치를 바꿔버렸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렇게 자신만만해 하더니
아까는 다 없애버리기로 맹세했어. 너부터 시작해볼까?
학살 중입니다.
여기서 누구 하나 자르면 바론까지 갈 수 있거든요? 잭스 잡았다. 오케이. 이러면은 바론 갈 수도 있거든? 근데 잭스 하나로는 바론 좀 애매해서 여기서 한 명 더 자를게요.
아, 이게 아니라니까.
돌아가야겠다. 베리 볼게요.
전설
베리 잡고 천천히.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이러면은 아칼리 잡고 딱 바론 가면 되겠네.
트리플 킬.
바론 가자.
마무리.
근데 이번 판은 팀원들도 너무 잘해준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야 잠시만, 이거 이동속도 빨라가지고 닿나? 바로 원콤이죠? 잘 가시고요.
전설
이러고 그냥 미드 가서 끝내버리자. 내가 그냥 강제로 열어줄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바이게까지 좋아요.
이야기가 우리를 이끄는 내가
그냥 걸어.
학살 중입니다.
어라?
꽃을 일으키지. 아, 뭐 사실 엄마 노래긴 하지만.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근데 이제 팀원들이 다 해준다. 할 게 없네. 팀원들도 너무 잘해줘가지고.
포탑을
제리 살짝만 노려볼까? 오케이, 반갑고. 잡았어요.
전설의 출
<laughs> 제리 너무 귀여운데? 플래시가 음... 이러면은 잭스 한번 봐볼게요. 근데 여기 레오나 있어가지고 밴시 때문에 막혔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학살 중입니다.
그럼 세 개는 걸 수 있어.
잡아줄게 트페야. 절대 안 죽어요.
전설의 출현.
근데 이번 판은 팀원들도 너무 잘해줘. 이런 거 잡아주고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피해주고. 아니 잠시만, 아니 지금 보니까 아칼리하고 나하고 오렙 차이가 나는데? 무슨 일이 있었던 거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끝낼 수 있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지금 스카너 궁극기 없어가지고
날뛰고 있습니다.
잡아주고요.
전장의 지배자.
그렇지. 어우 야, 시원하다.
전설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영데스 좋아요. 이제 근데 이번 판은 팀원들도 너무 잘해줬어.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오, 카이사가 딜량 일 등이네. 상대가 초갓님인데 초갓님 보고 제가 초가스를 시작했거든요. 이분보다 초가스 잘하는 사람 내가 본 적이 없어. 이 사람은 진짜 초가스의 신이야. 진짜 니값함. 어이구. 일단 나도 가질 수 있어 얘들아. 싸우면은 천천히만 싸우면 이득이거든요?
종료했습니다.
얘들아 간다잉?
모험가 여러분, 겁내지 말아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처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잡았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근데 좀 아쉽네 이거. 어? 뭐야, 아니 자르반 집을 안 갔네?
일로 와 이 자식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잡아주고요.
만나서 반가웠고 다시 보지 말자.
욕심을 부리시네. 어, 위험하다. 잠시만, 이거 bottom 가줄 수는 있는데 달리면 이게 거리가 닿으려나 좀 모르겠네. 어? 자르반이 안, 안 무빙?
다음에 무슨 일이 일어날지 알아야 노래를 마무리할 수 있어.
잡았다.
노래가 없으면 영웅이 될 수 없다.
학살 중
어라라? 역으로. 어이구, 잠시만.
날 가지마.
야, 이거 좀 사고 났다. 뒤에 애니도 가고 있을 텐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완전 망했네 이거.
죽어선 안 돼. 블랙레드가 우리를 믿고 있으니까.
싸워도 괜찮을 것 같은데? 애니가 지금 올라갔거든? 걸어볼게요. 초가스 노플이야.
적을 처
나이스.
도움을 받을 거란 기대는 없었는데.
잠시만, 요거는 잘 싸우면 할만할 것 같은데?
누누와 윌럼프 특공대 출동!
갑니다.
적이 학살
아니 잠시만요. 뭐야, 잡았어. 아니 티버가 생기면서 애니가 맞았네?
제압되었습니다.
티버 아니었으면 애니 못 맞췄을 텐데.
태양도 가고 이야기가 우리를 이끄는 횃불이야.
Bottom 싸우겠다. Bottom 바로 가줄게요. 나 기동신에다가 마공점이라서 꽤 빠르거든?
나의 노래가 추위를 뚫고 내 대장간에 불꽃을 일으키지.
적을
아, 뭐 엄마 노래긴 하지만.
나이스. 야, 어떻게 이겼어? 자르반까지.
적을 처치
나이스. 좋아요. 로밍으로 풀자. 게임 좀 많이 불리한가 이거? 애매하네. 오케이, 미드는 그브가 커버해주니까 맡기고 이렇게 잡아주고요. 이거 아마 내가 안 갔으면 못 잡았을 수도 있어. 워익 궁극기도 있는 거라.
하는 거지?
워익은 딱 저 상태일 때 제일 위험해.
보물을 찾으려면 쓴 칼 같은 거 말이야. 신난다!
욕심 부리나? 맞았다. 안 죽어요? 어떻게 안 되려나? 자르반까지?
짱은 영원한
학살 중입니다.
미드 밀자. 한타 걸어도 괜찮아요? 초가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이 먹고 좋다. 네, 마법도 쓸 줄 아는 설인이고.
나이스! 야, 에어본, 야, 다 걸었어! <laughs> 잡아! <laughs> 이게, 이게 누누 유저지. 어? 아. 너무 흥분해가지고 애니를 못 봤다. 그래, 나쁘진 않아요. 플래시 뺐으니까. 어? 워이가 욕심부리지. 일로와. 속박 넣었고요.
이쪽은 내가 맡을게, 위아프.
따라가.
오, 떨어질 뻔했네.
아, 이러면 안 되겠다. 어? 더 해도 될 것 같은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애니를 잡자. 노플이거든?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요렇게 하고 여기까지만.
너 안 죽었었어. 너 숨 쉬는 거 봤는데?
얘들아, 안돼. 나 각오는 있어.
제압되었습니다.
눈덩이 날려놨는데 이게 안 맞네? 아이고.
뭐든 할 수 있다면 제일 하고 싶은 게 뭐야?
오케이, 워익 잡았다.
처치했습니다.
이러면 바로 막을 수 있나?
꿈이 아니잖아.
이거 이거 지금 스카너 형 빨리. 어, 너무 아파.
우리의 도움을 필요로 하는 사람들이 있어.
어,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상대방이 씨씨기가 되게 많아가지고 이거 한 번 빨리면은 진짜 씨씨기 다 맞고 죽어서 조심해야 돼.
적을 처
나이스. 좋아요.
전장의 포효.
천천히 이렇게 빨아들이면서 해야 돼.
아니, 그거 말고.
절대 뭉쳐있지 마. 끊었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풀타증 넣어놨고. 어떻게 더 안되나? 바론 가자, 바론 가자.
최강의 영웅들이 지금 간다!
잠시만요. 이거 생각보다 느린데? 바론 쳐볼래? 너무 느려 우리. 근데 바론 치는 게 딜러가 없어가지고. 어, 초가스한테 뺏길 뻔했다. 빼자 빼야 돼. 여기까지 여기까지. 아, 잡을 수 있니? 빼는 게 나을 것 같은데? 바로 못 잡으면 빼야 돼요? 아이고, 난리 났네. 난리 났어. 아이고, 빼야 됐었는데. 그래도 바론 먹었으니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얘들아, 미드 한번 빼볼래? 나 이거 top 한번 달려볼게.
따뜻하게 입어. 곧 추워질 거니까.
생각보다 빠르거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근데 이게 스카너라 데미지가 나오려나 모르겠네.
나이스. 아, 근데 워익이 이를 썼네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잡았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한번 가볼까? 거리가 닿으려나 모르겠네. 마공점이 아니라 가지고 막 엄청나게 빠르진 않은데.
미쳐 날뛰고
안돼. 아이고,
제압되었습니다.
우리 팀에서 제일 강한 그브가 죽어버렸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를
그래도 밀만 하거든요? 삼 대 사라서
엄마가 저기 어딘가에 있네.
어떻게 안되나?
그러니까
미드 걸, 걸고 있네 얘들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떻게 잘 돼가고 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일단 가고는 있거든?
우리가 또 하나 깠다 봐서
나이스. 씹어 먹어버려. 밀어버리자.
걱정하지 마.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끝내진 못해 얘들아. 이성의 이성의 끈을 놓지마. 어? 근데 상대방이 싸워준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잠시만요.
학살 중입니다.
아니 잠시만, 이러면 끝낼 수도 있을 것 같긴 한... 어? 할 수 있네 미포야? 너가 죽으면 안돼. 나 피해복할 거 하나만.
제압되어
아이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얘들아, 못 끝낼 것 같아.
오늘 완전 신나는 일이 생긴 것 같아.
어! 어, 살았다. 얘들아 안돼, 빼, 빼야 돼.
혼자이라니.
<laughs> 진짜 엄청 싸운다 여기. 야, 얘들아, 대가, 잘 돼가고 있는 거 맞아? 뭐야 이거는. 어, 그브가 없는데도 생각보다 우리 잘 싸운다?
자기 마음의 슬픔이 때문에 남을 해치는 사람이 있다고?
갑니다. 할만해 보이는데 진짜?
그럼 내가 뿌리를 뽑아줄 테다.
나이스. 쭉 갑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가봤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발 죽어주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잡았어. 이러면 게임을 끝낼 수도 있거든요?
사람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하, 초갓님. 내가 초가스를 접은 이유가 딱 이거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laughs> 챔피언의 한계가. <laughs> 지지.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이겼다.
소환사 한 명 게임을
아, 다행이네. 팀으로 만났으면 더 쉽게 이겼을 텐데. 아, 딜량 보고 싶었는데. 점수랑.
Go to the breakdown.